무엇을 먹으려느냐? 시큼 털털게 살고 작은 이 도령 서는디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뭐 시골에는 동네가 한 명도 안 쳐다보네. 쪽팔리게 이런. 너희들 사람 무시하냐? 씨발 나이 먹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얼마나 지금 힘들게 하는데 씨발 쳐다보는 놈이 한 놈도 없네. 거기서 이런 데 와갖고 여자들 안 데리고 온 사람들은 괜찮아. 저기 여자들 데리고 온 사람들은 술 많이 먹여갖고 땅 꿍꿍이 쓰지. 이거 나 같은 거 쳐다. 그래도 그렇지 눈길 한번 주라. 돈 달래는 것도 아니고 마음을 달래는 것도 아니고 몸을 달래는 것도 아니고. 내 말 이해해 못해? 내 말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알아들어.
이 시골의 동네 물으면 대답을 아니요. 내 말 아이고 형님, 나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 모르고 여기는 저 뒷동네 저 시골에 동네가 문제예요. 이 동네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나저나 그리고 여기는 근데 저 사모님 두 분은 좀 세련되고 멋있는데 너희들은 왜 이렇게 촌스럽게 생겼냐. 꼭 전기공사 하다 온 사람이 생겨갖고
여보 나 갱년기요.
<laughs> 다 갱년기요? 그래도 좀 눈길 한번 줘.
걸지 마.
내 말 그래 안 그래? 또 시골에 동네가 무슨 말을 하네. 조상집 묘를 잘못 썼냐, 수맥이 이러냐, 집안에 우환이 있냐. 그래 안 그래?
나 오늘 추석에 성묘 안 가.
아,
성묘 가져가자 우리.
자, 그래도 저 뒷동네 저 아이고 하나같이 촌스럽게 생겨갖고 나보다 더 이상하게 생겨갖고. 자, 그럼 자 동백아가씨 인사를 다 웃으려고 얘기해요. 연극의 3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가 또 있어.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할 줄 알아야 돼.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이걸 다 뭐라고 그래? 이걸 양념이라고 그래. 조미료, 미원, MSG, 원어로 monosodium glutamate, 국어사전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얼마나 외우느라고 힘들었겠냐. 영어 박수 친 사람은 유식한 사람들, 박수 안 치니 에라이 무식한 새끼들아. 니들이 인물 인물 알아보는 거예요.
저기 뒤에 저기 뒤에
개 눈에 똥만 보이고 부처님은 부처님만 보이는 거예요. 지금 박수 치신 분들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아멘. 박수 안 치고 무시 에라이 니미 시바하 이미 시바하 니가 한번 해봐라 얼마나 힘든 줄 아느냐. 동백아가씨 SONG song START 스타트. 아 이거 외우느라고 뒤진 줄 알았네. 사실 내가 이렇게 생긴 몸매 봐봐. 저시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저새 생명은 탄력이요.
그리고 여자는 하체가 잘 빠져. 하체가 잘 빠져야 돼. 남자들은 흥분 돼, 안 돼? 안 돼? 이건 여자하고 몰라, 몰라. 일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해두는 분명해도 얼마나 이 새끼 나는 뻥이 가버렸잖아 지금. 동백 아가씨 금빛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 빨가 노래 신청해 빨리. 눈이 떴어. 남자들 미치겠지? 여자들은 무시할지 몰라. 남자들은 벌써 이들은 뒤졌어. 이들은 벗어. 남자들 미치겠지? 나 너희들 죽여버릴 수 있어. 아니야. 본 새겨진 사연 말 못한 사랑을 가슴에 안고 오늘 그냥 뒤졌어 너희들은. 동백 아가씨 끝나고 먹을게. 이리 끝나고 먹을게. 지금 감정 잡고 있는데. 외로운 동백꽃 찾아 울려라.
와, 잘한다.
아까는 쳐다보도 않지만 이제는 조금씩 나 넘어오기 시작하고 있고. 솔직히 이 남자는 말을 내한테 퐁 빠져갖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 얼른 노래 신청해. 지금 막 와가지고 여러분 분위기 맞춰야 나라도 왜 안 쪽팔리겠냐. 세상 남자가 이 헐짓거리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야, 몇 살이냐? 그래서 나이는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랬더니 너 같은 남자로서 남자인 줄 아는데 안 쪽팔리냐 물어보길래 내가 그놈한테 그랬어. 야, 이 새끼야, 네가 한번 해봐라. 너 같으면 안 쪽팔리겠냐 이 새끼야. 내가. 근데 그 새끼가 이해를 하더라고. 그 물어본 새끼가 정신 나간 새끼야. 나도 이거 하면서 얼마나 쪽팔리겠어. 그냥 하는 게 아니야. 간, 쓸개, 애간장은 빼고 빼고, 꿈, 소망, 소원은 넣고 넣고, 자존심, 명예, 똥꼬집은 버리고 버리고, 돈, 인기, 실력은 챙기고 챙기고, 목소리, 잔소리, 큰 소리는 죽이고 죽이고, 기쁨, 보람, 즐거움은 키우고 키우고, 인내심, 자부심, 부모님은 살리고, 버르장머리, 속알머리, 승질머리는 죽이고 하는 게요. 내 말 이해해 보대. 자, 뒤에 시벌에서 물어보면 대답을 하는 새끼들 여기 뒤에는 뭐는 씨발 아침부터 세상에 초저녁에 와가 지금까지 맥주 5병 넘어 6명이 와갖고 <laughs> 아유 참 불쌍해 죽겠어. 그리고 오죽하면 내가 그랬겠어. 혹시 술값 없으면 <laughs> 내가 내줄게 다음에 꼭 갚으라 그랬어. 술 한잔 주시오. 그나저나 네. 그나저나 거기 있는 사모님은 저기 아유 세상에 나 맥주 한잔.
아우야, 맥주 한 잔 드려. 오이?
그나저나 형님이 나 내 끝나고 여기 저 두 분하고 관계 없는 분이시죠? 머리도 까지라면 까지고 말라면 말지. 씨발 까지라 말라 참 머리도 건방지게 까져갖고 이 머리도 까진 거 보면요 저렇게 앞으로 까진 사람은 정력이 센 사람이에요. 그만해 그만해 계속 사모님 밀다 보니 까져본 거예요. 그리고 뒤에가 까진 새끼 정력이 약한 새끼들 좀만 더해 더해 뒤에를 잡아당겨요. 그리고 싹 까진 놈들은 정력이 엄청 센 놈들이에요. 이것도 얼마나 공부를 했느냐. 그래 안 그래? 이걸 태진아가 얘기를 하겠어, 임영웅이가 얘기를 했어, 김호중이가 얘기를 했어, 나준태가 얘기를 했어, 나나댕 얘기를. 왜? 나는 정신 나간 년, 모자란 년, 부족한 년, 미친 년, 덜 까진 년, 나는 이래서 하는 게요. 내 말 이해해보대. 이 동네는 무슨 동네가 무슨 뭐 집안에 <laughs> 그리고 저쪽에 있는 언니는 인상도 안 좋아. 이쁘면 뭐해? 인간성이 착해야지. 아까 나를 보더만 멋쩍 질투심을 느낀 것 같은데 너 그러지 마라. 너도 내 나이 돼봐. 얼굴이 이쁘면 뭐해? 인간성이 착해야지. 그리고 술집 와갖고 얼굴 따지지 말아. 술집에서 제일 이쁜 년, 맥주 한 병 먹고 정신 잃어버린 년. 제일 되기 싫은 년, 맥주 30병 처먹고도 술도 안 취해갖고 눈이 말똥말똥 해갖고 하는 소리 똑바른 소리하고 올바른 소리하고 그런다고 잘난 게 아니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위해서는 대통령도 그래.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헌법 제69조. 나 이거 외우느라가 뒤진 줄 알았네.
그나저나 형님만 몸 건강하시고 항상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나머지 놈들이야 될 대로 돼.
성폭행 좋아하는 사람.
나도 형님만 항상 어디 가서 바람펴도 걸리지 마시고 항상 예수님 이름으로 할렐루야 아멘. 자, 마지막 곡 한번 보면 노래 신청하세요. 자, 마지막 곡으로 아모르 파티 인사드리겠습니다. 같이 C 마이너 가단조. 산다는 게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을 들고 소설 같은 한 편의 희망, 세상은 그 위에 살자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내 인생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여러분, 최민입니다. 박수!
인생이란 그 들고서 모든 그려야 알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 없다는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썩마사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의 주자, 가슴을 뛰는 내 단한 이제는 포기 슬픔 없는 왔다 가는 세상 연애도 구속 결혼도 선택 가슴을 뛰는 내 가는데 오메 가만히 미안해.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여러분, 박수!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쏟아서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추억들 웃으면서도 슬픔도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왔다가 한번 세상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데 모르는 아픔은 보자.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특히 나는 남자들한테는 절대 죄스러운 사모님 두 분한테 뭐 이상한 새끼가 나오면 얼마나 놀랬을까. 특히 저 줄무지 분 사모님은 별로 인상도 안 좋으시는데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소생 죽을 죄를 졌다는 말씀과 아울러 여러분들의 노래 시간 보내드릴게요. 다시 한번 나이 52살이나 처먹어갖고 할 짓이 없어서 이런 데 왔는갑다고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저 사모님 두 분한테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소생 인사드립니다. Thank you!